요즘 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죠? 그래도 코스코 돼지갈비는 아직 먹을만 하네요. 원하는 크기로 자른 다음 핏물을 제거해 주시고요. 끓는 물에 한번 푹 삶아줘요. 그래야 잡내도 제거하고 불순물도 제거한답니다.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년 된 묵은 김치예요. 자르지 않고 한 포기 밑에 깔아주고요. 중간에 통갈비를 다 올리고 그 위에 김치 한 포기를 더 올려줬어요. 그리고 쌀뜨물이나 물 세 컵 부었고요. 끓기 시작하면 중간불에서 삼십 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. 국물에 된장 한 스푼하고 저는 다시다 한 스푼 넣어줬고요. 이때 간을 보시는데 약간 싱겁다 하게 간을 맞춰주세요. 갈비를 잘라줬어요. 익어서 가위로 잘라도 잘 잘려요. 갈비는 열네 쪽이네요. 열네 쪽에 김치 두 포기 정도가 적당하고요. 밑에 김치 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양파를 한 개 깔아줬어요. 대가리만 자른 김치 한 포기를 맨 밑에 깔고요. 그 다음에 자른 갈비를 쭈루룩 깔아줬어요. 그리고 그 위에 나머지 한 포기 또 다 올려줬고요. 양념한 물을 부어주시는데 국물은 원하는 양만큼 부어주시고요. 김치에 워낙 양념이 많이 돼 있어서 저는 다른 양념 많이 하지 않았어요. 갈비가 뼈가 분리되는 순간까지 푹 끓여주시면 끝이랍니다. 정말 맛있어 보이죠? 이 묵은지찜은 물을 정말 조금 넣었어요. 그리고 갈비도 자르지 않고 통으로 끓였어요. 비주얼은 이게 더 맛있어 보이죠? 취향대로 끓여 드시면 돼요. 정말 밥도둑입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